아, 여러분들 제가 그 현역 수업도 하잖아요. 목동에서는 현역 수업을 하는데 재수는 여기서 하고, 근데 그 오, 좋아. 자, <laughs> 현역 수업을 하는데 현역 수업에서 그 목동에서 요즘 인기가 뭐냐면 굿즈 같은 거 많이 만들잖아요. 학원 굿즈가 많이 있단 말이야. 그 뭐냐, 뭐 반팔티도 많이 있고, 그리고 뭐 후드티 많이 막 만들어 준단 말이에요. 그 홍보용으로. 근데 이제 나도 이제 하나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. 그래가지고 근데 나는 목동에서 남고 위주로 만들, 남고가 되게 많아. 남고 반이거든. 내가 남자밖에 없어. 여자가 한 명도 없어, 그 반에선. 그래가지고 일단 너무 좀 짓궂은 애들이죠. 현역 알잖아. 그 정신 없고 그냥 해피한 애들, 해피한 애들 가르치는데 그 친구들이 이제 어 항상 보면은 학원에서 만드는 게 후드티, 반팔티 이런 거밖에 안 만들어. 그래가지고 내가 야, 우리도 하나 만들자라고 해서 토론을 했지. 뭘 만들까? 이렇게 걔들이 얘기하는 게 좀 이제 짓궂어가지고 좀 특별하게 가재. 오케이, 특별하게 가자. 나도 의학이 있다. 네, 팬티를 만들자. 그래서 <laughs> 가지고 팬티를, 그래서 이제 팬티가 있으면은 남자들이니까 짓궂어 애들이 참 짓궂어가지고 귀엽죠. 그래서 이제 이제 요즘 보게 되면 이게 트렁크 팬티, 사각 팬티인데 여기 고무줄 있잖아요. 네, 힙합 애들 올려 입잖아. 자기들이 올려 입겠대. 그래서 여기서, 여기서 이제 문-, 문구는 어차피 결국엔 김희준인데 여기다 이렇게 박, 박으면은 자기네들이 입고 다니겠다는 얘기야. 그래서 내가 솔깃한 거야. 그래서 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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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진짜 획기적이다. 이거 진짜 제대로 이거 한번 이거 마케팅 대박이겠다. 왜냐면 신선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뭔가 하나가 잘못된 게 있지. 뭐가, 뭐가, 뭐가 안 되지? 예, frequency 부분에서는 되게 안 되는 거 알죠? 왜냐면 팬티가 광고는 지속적으로 노출이 되는데 팬티를 삼백육십오 일 동안 똑같은 거 어떻게 입고 다녀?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뭐 많이 입어봤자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입을 거 아니야. 빨아도 계속 빤다 치더라도. 그래가지고 아, 너무 아쉽다. 너무 이거, 이거 안 됐지. 그래서 굉장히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긴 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안 되는 거야. 애들이 또 이제 그러면 우리는 티셔츠로 갈 수가 없다는 거야. 너무 이제 너무 너무 이제 흔해, 흔해 빠져가지고 우리 그렇게 하면 안 된대. 그럼 뭐 할까? 그러니까 갑자기 나시를 하지, 나시를. 나시 솔깃하지 않니? 그래서 여기, 여기다, 여기, 여기다 어차피 여기 김 여기다 박으래. 그래가지고 야, 근데 나시는 너희들이 너무 멸치여서 안 된다. 그래서 이제 야, 좀 이제 멋있게 입고 다니까 어떻게 이게, 그리고 나시만 입으면 좀 이제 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안 돼가지고 마지막으로 이제 만든 게 슬리퍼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슬리퍼를 제작을 해가지고 어제 입금 다 했거든. 그래서 근데 이제 그건 현역용으로 나눠주는 거야. 근데 이제 우리가 재수학원에서는 내가 너희들 다 나눠주고 싶, 싶은데 다른 선생님이 보기에 좀 이상하잖아. 공, <laughs> 어, 슬리퍼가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발가락 있는 부분 이렇게 있으면 검, 검흰이야, 흰검이야. 그러니까 여기는 검정색이고 흰색인데 여기 어차피 결국엔 김희준이 박혀 있어. 여기, 여기, 여기 강의하다가 갑자기 막 내 이름 적혀있으면 좀 이상할 거 아니야. 그래가지고 다 못 나눠드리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근데 또 중요한 건 이거는 개수가 대량밖에 안 돼, 구매가. 나 한, 한 삼십 개 정도 하려고 그랬지. 근데 그게 안 되고 대량으로밖에 안 된대. 좀 많이 하긴 했는데 일단 현역들 먼저 다 나눠주고 좀 남은 거 있으면은 여러분들 그 피엠 테스트 잘 본 사람 한해서, 그죠? <laughs> 인스타그램에 명예의 전당 올라가는 사람들에 한해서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좀 남아, 남으면 바로 드릴게요. 그래서 아, 이런, 그죠? 짓궂은 애들 참 많아. <laughs> 그래서 이제 만들었습니다. 자, 하여튼 이렇게 수업을 안 했네. 자, 백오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. 자.